오늘은 경남 산청군 신등면 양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소개드립니다. 주택의 남쪽 가장자리 야외 쉼터가 있고 동쪽으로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의 남쪽으로 별도의 정원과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의 북쪽으로 둔철산에서 맑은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박소장입니다. 부동산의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소개드리겠습니다. 경남 산청 유명사찰 정취암의 좋은 전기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주택의 주변으로 막힘없이 탁 트인 산자락 전망도 좋은 곳입니다. 경남 산청 유명사찰 정취암 아래 위치한 주택입니다. 산청읍 소재지 차량 이십오 분, 인근 진주시 차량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주택 부속토지 경계입니다. 토지 면적 삼백사십오 점 사오 평, 지목은 대지와 임야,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주택 연면적 삼십칠 점 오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난로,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부동산 현장 안내 영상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신등면 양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제가 주택의 주변부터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이제 이렇게 진입로 부분입니다. 진입로. 제가 이동하는 진입로 부분이 주택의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차량 두 대가 충분히 교차 통행 가능한 이런 넓은 포장도로가 이렇게 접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조금 낮은 산, 완만한 산에 이렇게 자리 잡은 전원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이곳에 제가 와서 바로 느껴지는 부분이 공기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주변 탁 트인 산자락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경남 산청군의 유명 사찰 정취암과 아주 가깝습니다. 정취암이 있는 산자락 바로 아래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조금 멀리서 보여드리면 입구, 오늘 주택의 마당으로 들어가는 입구 양옆으로 이렇게 또 멋진 소나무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연석으로 이렇게 또 부속토지 경계 부분을 이렇게 잘 이쁘게 꾸며둔 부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출입구 부분으로 이동을 하여서 우측으로 보시면 또 앉아서 그늘 아래 차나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쉼터 또 잘 만들어 두셨고요. 이곳에서도 이렇게 한번 더 주변, 주변 전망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제 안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바닥을 이렇게 디딤석으로 이제 이동 통로 부분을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주택 바로 앞쪽으로는 또 이렇게 이쁘게 정원을 가꿔 두신 모습, 그리고 주택의 동쪽으로 보시면 아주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텃밭 부분, 그리고 부속토지 경계 부분으로는 그 이제 경계 표시를 잘 해 두었는데요. 그래도 그 앞쪽으로 곳곳에 이렇게 나무도 심어 두었고요. 반대쪽 주택의 남쪽으로도 이렇게 넓은 공간에 텃밭을 이렇게 잘 가꾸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는 경계에 이렇게 또 표시가 잘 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 일부분에 이렇게 장독을 보관해, 보관해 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의 이제 바로 앞쪽으로 남쪽과 동쪽으로 또 이렇게 외부 테라스가 시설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제가 이동을 해서 제 주택의 북쪽 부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의 북쪽으로 이제 외부에서 뭐 음식을 할 수 있도록 가마솥도 이렇게 설치해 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주택 제일 이제 북쪽 부분으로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외부의 물건을 뭐 보관할 수 있는 창고 용도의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 그리고 이제 땔감도 이렇게 많이 뒤쪽에 모아 두신 부분, 이렇게 주택 주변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북쪽 부분 이렇게 보시면 또 닭장을 아주 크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안쪽에 지금 닭을 많이 이렇게 기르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닭장 뒤쪽으로 이렇게 산에서 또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이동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뭐 꽤 많은 양의 이제 물이 이렇게 산에서 주택 바로 북쪽 부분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제 주택 주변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다시 주택의 이제 앞쪽으로 이동하여서 주택 실내 영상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주택의 실내로 진입을 하면서 실내 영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구 보시면 이제 좌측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정면으로 중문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우측으로 돌면서 영상 소개 드리겠습니다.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수납장 시설이 되어져 있고요. 우측 입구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층고도 아주 높게 이렇게 시설이 되어져 있어서 실내 공간이 아주 넓게 보이는 또 장점이 있고요. 주택의 동쪽으로 이렇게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쪽에도 이렇게 창이 있어서 실내 공간이 더 이렇게 뭐 채광이 좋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너 부분에 화목난로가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 오늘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이제 주택입니다. 반대쪽에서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 바로 마주보는 이렇게 주방 시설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고, 또 주방의 창도 아주 넓어서 이제 환기 걱정은 뭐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넓은 주방 공간 보여드렸고, 거실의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 뒤쪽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역시 동쪽으로 아주 넓은 창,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붙박이장도 시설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보시면 욕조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외부로 이렇게 이제 환기도 잘 될 수 있도록 창이 설치되어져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동을 해보면 이 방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 이렇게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북쪽으로 이렇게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이런 주방 공간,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 시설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기, 뭐 김치냉장고, 그리고 수납시설을 잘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또 창과 외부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시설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네요. 이렇게 다용도실 보여드렸고, 그 옆쪽으로 이제 세 번째 방, 모든 방에 전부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방 남쪽으로 이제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옆쪽으로 화장실입니다. 주택 출입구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외부와 연결되어져 있는 창이 설치되어져 있고, 이곳에는 샤워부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택 실내를 모두 살펴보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제가 주택 외부로 이동하여서 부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주택의 외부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소개드리고 있는 경남 산청군 신등면 양전리 경남 산청군의 유명사찰 정취암 아래에 위치하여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오늘의 주택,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주변을 살펴봐 드리면 이렇게 주변 탁 트인 전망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쉼터 공간, 넓은 텃밭, 그리고 주택의 북쪽으로는 또 산에서 겨울물도 흘러내리고 있는 아주 뭐 장점이 많은 오늘 전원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주택을 잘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연석이 이렇게 많은 이런 장점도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 아주 공기가 좋습니다. 이곳 이제 공기 좋고 물 좋고 이렇게 또 낮은 산 아래 위치한 이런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